세상의 모든 일을 직접 경험해보는 프로 인턴러. 오늘은 승촌보 캠핑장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제가 승촌보 캠핑장에 일을 하러 한번 와봤는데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저는 팀장을 맡고 있는 송기찬이라고 합니다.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더더욱 좋겠습니다만은 직접 담당을 하고 있는 아주 씩씩하고 멋있는.
제가 오늘 일하러 왔잖아요.
네.
무슨 일을 할지 좀 기대가 되는데 소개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이제 2시부터 이제 입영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화장실 청소, 샤워장 청소, 그리고 개수대 청소를 하고, 그리고 저희 보시는 데크 방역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일하러 가볼까요?
네, 가시죠.
고!
이 변한 거여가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이런 거 청소를 하거든요.
말가지가 안 해갖고 빨리 하려고 그냥
근데 여기 음식
수세미로 그냥 관계를 해줘. 빨리 하려고.
이거 봐요. 제가 지나간 데가 완전 윤이 나죠. 근데 진짜 깨끗하게 이용해 주시는지 뭐.
네. 그냥 지금 내가 다 닦아놔서 지금
어쩐지 반짝반짝.
줄 수 있는 게
먼지가 겁나게 많아 버려.
이제 근데 더 더러워지고 있습니다.
그죠?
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쓰면 압이 들어가요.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압이 있으면 이걸 풀어줘야 돼요.
네.
자,
우와, 예.
입실 절차가 어떻게 되나요?
네, 이제 곧 입실 시간인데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방문 대장을 작성을 하고 있어요.
네.
방문 대장 작성하는 시기 전에 발열 체크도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여기는 장갑을 끼고 발열 체크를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방문 대장에 방문, 그 다음에 이름, 주소, 연락처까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자리에 하셔야 돼요. 장갑.
안녕하세요. 오늘 몇 번 데크 오셨을까요?
네? 저 32번이요.
32번이요.
성함 말씀해 주시겠어요?
황대.
황대. 주소는 동까지만 알려주시면 되거든요. 한번 연락처도 부탁드릴게요.
남구. 010.
발열 체크 한번 할게요.
네.
잠시만요. 네, 되셨고요. 호흡기 증상 여부, 호흡기 질환 있으실까요? 최근 2주 사이에 해외여행 다녀오셨을까요? 캠핑 재밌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방역도 잘 되고 시설도 좋고 좋은 공기랑 바람도 맞으면서 일하니까 너무 좋았습니다.